Hi 빅스비. 아이 아이 아 채팅 읽은 거야. 조용히. 너 안 불렀어. 심즈도 안 돌아가는 거. 심즈 은근히 고사양이에요.
카톡.
어, 카톡 왔다. 어, 나한테도 드디어 카톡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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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이 뭐지, 이거 내가 지원해야 돼. 개빡쳐. 아, 이거 맞냐? 아닌 것 같은데. 와, 오랜만에 카톡 와서 설렜는데 진짜 개꼴받네. 아니 이거 맞냐? 오랜만에 온 카톡이 지옥에서 카톡이니. 그니까 나 카톡 하나도 안 오는데 갑자기 카톡 오길래 놀랐다니. 그것도 알람도 다 꺼놨는데 광고들은. 와, 이거 알람통 받지 않게 누르고 싶다. 이거 딱 누르고 싶다. 와. 아, 술 한 통에 친구할걸. 모든 것이 새롭다. 레식에서 지킨다고? 레식에서 총 쏠 때 둘기는 진짜 총 쏘겠노. 나 첫 사격 때 스물 발 중에 열여덟 발 맞췄다고요? 나 에임 별론데. 조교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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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수평 감도가 안 맞습니다. <laughs> 조준 감도가 안 맞습니다. 조교님 피킹 어떻게 합니까? 아, 그 노래나 들을까 오랜만에. 어머니의 뱃속부터 태어난 지 십 년, 이제 어느 정도 자유로워진 나이 된 거야. 망설일 거 하나 없어. 그냥 들이박았지. 하지만 내 인생에 하나의 시련이 남았네. 군대영장, 내 인생의 위기. 군대영장, 호투다의 초대권. 군대영장, 피할 수 없는 시련. 군대영장, 술이 절로 넘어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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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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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